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자, 우리 빵구들 5명을 모셨습니다. 우리 빵구들 5명과 무한의 계단 대결을 한번 펼치려고 합니다. 다 대부분 거의 2000계단 이상씩 올라가는 친구들, 네, 그런 친구들이 지금 모였는데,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얼굴을 보겠습니다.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준이님 사람을 이렇게 놀래켜. 어유, 미남이네, 미남일세. 자, 우리 준이님, 자, 준이님이고, 그 다음에 승민님, 그 다음에 치듀님, 그리고 오렌지님, 그리고 노랑아저씨님, 요렇게 5명의 친구들입니다. 요렇게 5명의 친구들과 한번 무한의 계단 대결을 펼쳐볼 텐데, 무한의 계단 점수를 빵신만의 방식으로 환산할 거예요. 환산. 100짜리와 10짜리 사이는 곱하기, 10짜리와 1짜리 사이는 더하기로 계산을 할 겁니다. 만약에 점수가 123점이면 1 곱하기 2 더하기 3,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빵신만의 공식으로 점수를 환산해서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많이 올라가는 게 유리하긴 해요. 각 자릿수의 숫자가 최대한 높은 데에서 죽어야 돼요. 오늘 1등한테는 도치를, 타는 도치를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무한의 계단으로 달려가 볼까요? 자, 무한의 계단으로 갑시다. 고고! 빵빠라빵빵! 자, 첫 번째 선수, 자, 승민 친구 들어왔고요. 승민 친구는 과연 자, 몇 점을 획득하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을 지금 한번 했고요. 총 4번을 달릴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로 하겠습니다. 자, 연습할 때는 굉장히 금방 죽었었는데 지금은 잘 올라오고 있고요. 아하, 120점. 자, 승민님 120점. 자, 두 번째요. <laughs> 자, 승민님 16점, 두 번째 16점. 아니, 인증한 점수가 다들 되게 높았는데 아직 손이 안 풀렸을 거예요. <laughs> 네. 자, 손이 안 <laughs> 풀린 게 아닌데? 77점. 자, 마지막 대결이에요. 자, 승민 친구는 지금 세 번, 지금 네 번째 경기인데 세 번째까지는 일단 잘 못했고, 요 네 번째에서 점수를 좀 잘 획득해야 돼요. 자, 지금 첫 번째 선수라서 그런지 긴장을 한 건지 원래 실력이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다행히 네 번째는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192점, 192점. 자, 승민님 가장 높은 점수가, 자, 77점이 가장 높은 점수네. 자, 세 번째 획득한 77점, 총 14점이고요. 자, 승민님은 14점을 획득했고요. 아, 점수가 너무 지금 낮은데, 자, 다음 친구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수 준이 친구 들어오시고요. 자, 준이 친구 들어왔고요. 열심히 지금 바닥을 닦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연습이고요. 이건 연습 게임이고, 자, 연습 게임, <laughs> 연습 끝났어요. 지금부터 진짜예요. 자, 이제 첫 번째 볼게요.
바닥을 너무 열심히 닦느라고 계단을 못 올라가는 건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자, 이번에는 잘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200점 넘었고요. 자, 준이 친구 아까 전에 연습할 때는 10층에서 떨어져가지고, 아, 내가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준이 친구 미안해요. 아이고. 436점, 436점. 또 하겠습니다. 지금 빵신이 먼저 죽어가지고 우리 친구 점수가 중간에 끊겼는데, 그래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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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우리 친구. 아이고. 이번에는 제가 좀 잘할게요. 세 번째 대결은 잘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대결인데 제가 이번에는 말 안 하고 집중해서 할게요. 자, 준이 친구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고요. 역시 실력자인 것 같아요. 자, 400층 넘어갔고요. 빵신이 아까 전에, 아! 또 먼저 죽었어! <laughs> 우리 친구한테 미안해서 어떡하지? 자, 이번에도 빵신이 먼저 죽었어요. 610점. 자, 마지막 대결입니다. 마지막 대결. 운다, 우리 친구 울어. <laughs> 자, 마지막 대결이에요. 미안해요. 아이고, 어떡해. 자, 마지막 대결. 아, 아까 590층대에서 죽었으면은 오히려 제가 계속 먼저 죽어가지고 말 안 하고. 아하. 자, 이 친구가 처음으로 이제 먼저 떨어졌어요. 525점. 525점. 자, 이렇게 되면은 가장 높은 점수가 가장 처음에 한 점수 436점일 때, 자, 4, 3, 12, 18점. 네, 환산 점수 18점이다. 18점. 아, 준이 친구한테 되게 미안하긴 하다. 제가 총 4번을 대결을 했는데 제가 3번을 제가 먼저 떨어져가지고 준이 친구의 원래 실력이 잘 안 나왔어요. 네, 미안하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세 번째 친구는 치듀님. 치듀님. 자, 치듀님 이름으로 들어오세요. 아, 긴장되네 이거. 빵신이 긴장된다. 이거 빵신이 먼저 죽으면은 우리 친구들 점수가 온전한 점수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좀 긴장되는데, 자, 치듀님 들어오시고요. 자, 치듀님 들어왔습니다. 자, 이건 연습 게임. 자, 세 번째 선수 치듀님이고요. 자, 이 빵신이 먼저 죽으면 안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다 잘하는 친구라. 아, 치듀님, 자, 지금 연습 게임인데 11점이고요. 괜찮아요. 연습이니까. 지금부터 본 게임입니다. 본 게임 갑니다. 자, 본 게임이에요. 첫 번째 기록 볼게요. 자, 치류님이 아까 연습 게임에서는 11점밖에 기록을 못했지만 역시 본 게임 가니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300점 넘어갔고 400점 향해 가고 있고요. 자, 400점 넘었어요 지금. 오, 400점이면 4 곱하기 갑니다. 4 곱하기. 490층 가서만 떨어져도 4, 9, 36이죠?
굉장히 높은 점수예요. 하지만 그 다음 선수가 또 500층대에서 59, 45점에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높이 올라가서 죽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빵신이 죽어버리면 점수가 또 멈춰버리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선택해야 돼요. <laughs> 포기하고 높은 층에 높은 점수에서 어느 정도 죽어야지 본인의 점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두뇌 게임과 전략이 필요한, 네, 빵신 환산 점수 무한의 계단 달리기예요. 굉장히 높이, 1000점 언제 넘었지? 자, 지금 말하는 사이에 1000점 넘은지도 몰랐어. 1200점을 넘었어요. 12 곱하기 12 곱하기. 자, 12 곱하기. 자, 빵신은 이제 손가락에 쥐가 나려고 하고요. 자, 1300점을 넘었어요. 그러면 13 곱하기 갑니다. 13 곱하기. 오. 아, 빵신 죽었어. 자, 우리 친구 일부러 죽었나? 1399. 1399. <laughs> 오. 자, 우리 친구 1399예요. 1399. 1399점이면은 굉장히 높은 점수예요. 이거 잠깐만 계산해 봐야 된다. 13 곱하기 9거든요. 13 곱하기 9 더하기 9야. 와, 와, 일부러 지금 이 점수에서 죽은 걸 수도 있어요, 이 친구. <gasps> 대단한데? 126점이야, 126점. 와. 자, 치듀님 지금 첫 번째인데 벌써, 네, 거의 전설적인 점수를 남겼고요. 자, 치듀님 두 번째 경기 갑니다. 지금부터는 치듀님 편하게 경기해도 되겠는데? 치듀님이 이미 첫 번째 경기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획득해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주자 노란 아저씨가 좀 긴장이 될 텐데, 문제는 빵신이 과연 지금처럼 1300까지 갈 때까지 과연 따라갈 수 있느냐, 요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야, 이 점수는 진짜 깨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1300점까지 간 것도 놀랍고, 1399 가장 높은 점수로 계산할 수 있는 곳에서 떨어진 것도 그 실력도 굉장히 놀랍고요. 오, 1300 갔으니까 이번에 1400을 아마 노리겠죠? 아니면 첫 번째부터 고득점을 하니까 굉장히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 그리고 빵신도 굉장히 마음이 지금 편합니다. <laughs> 여기서 죽어도 이렇게 미안할 것 같지가 않아요, 이제. 1400까지 지금 갈 기세요. 첫 번째도 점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지금 두 번째 시도에서 첫 번째 점수를 경신하지 않을까. 자, 1500 넘었고요. 오, 이렇게 되면은 뭐 노란 아저씨는 진짜 긴장되겠는데? 긴장돼가지고 상대방 이 다음 선수가, 아유, 아유, 빵신이 죽었어. <laughs> 자, 자, 1763, 1763. 노란 아저씨는 지금 기권할까요? 그러는데. <laughs> 예, 기권하지 마시고요. 첫 번째에서는 1399점을 획득을 했고, 두 번째에서 1763점을 획득을 했는데, 오히려 1399점이 더 높습니다. 자, 1399점의 환산 점수인 126점. 네, 지금 126점을 기록을 했고요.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선수 노랑 아저씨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빵신 실수하지 말라고. 알겠어요. 네, 빵신 실수 안 할게요. 아, 이거 긴장되는데 이러면은. 자, 노란 아저씨가 지금 빵신 실수하지 말라고 본인 최고 기록 갈 때까지 실수하지 말라고 하는데 더 긴장되는데 그러니까. 자, 마지막 선수입니다. 원래 오렌지님이 있는데 오렌지님은 사정 때문에 사정이 있어서 먼저 나갔고요. 자, 마지막 선수고요. 자, 먼저 보내고. 빵신도 지금, 아하! 자, 노랑 아저씨 지금 긴장했나요? 121점. 자, 아직 기회는 3번 더 있습니다. 자, 기회는 3번 더 있어요. 아하! 자, 노랑 아저씨 긴장했다. <laughs> 지금 앞에 선수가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긴장한 것 같아. 자, 노랑 아저씨 긴장하지 마시고요. 지금 딱 노랑 아저씨 표정이 지금 이 비즈니스맨 표정일 것 같아, 왠지. 자, 갑니다. 세 번째 대결이에요. 자, 이번엔 노랑 아저씨가 잘 올라가고 있고요. 자, 500점 넘어갔고요. 아하! 자, 빵신도 지금 되게 긴장해서 했거든요. 자, <laughs> 자, 노란 아저씨 583점. 아하, 노란 아저씨 긴장 완전, 완전 긴장했어. 완전 긴장했어. 자, 노란 아저씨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145점이었고요. 따지지 않아도 바로 그냥 우승자 결정이 됐습니다. 네, 치류님이 1399점과 1763점을 획득을 해가지고 뭐 환산 점수를 환산하지 않아도 그냥 무조건 우승입니다. 자, 치류님이 우승했고요. 자, 그러면 입양에서 치류님을 만날게요. 자, 입양에서 만났고요. 치류님이 누구지? 자, 치류님, 아, 치류님 여기. 와. 자, 치류님 우승 소감. 맨날 황제 메달 노가다 했던 게 실력에 도움이 됐나봐요 라고 하네. 아, 황제 메달 노가다. 자, 모든 캐릭터 황제 메달로 만들기. 이거 하면은 실력이 많이 느나봐요. 자, 그럼 우리 친구한테는 타는 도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는 도치 선물로 드렸고요. 오늘 근데 치류님이랑 오늘 PVP 대결하면서 빵신도 PVP 최고 기록을 오늘 달성을 한 것 같아요. PVP에서 빵신도 이렇게 많이 올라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PVP 최고 기록을 달성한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고 고맙고요. 또 함께 달려준 우리 노란 아저씨, 승민, 준이 친구도 모두 수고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